나 너무 좋아.
빗덜미를 안 잡아가지고.
지구로부터 1광년이나 떨어진 곳에 깜다비타 행성이 있었어요. 그 행성에는 페르도나라는 외계인이 살고 있었죠. 페르도나는 외계 망원경으로 지구를 관찰하는 것을 가장 좋아했는데 지구에 있는 여러 동물들이 신기했던 페르도나는 어서 지구라는 행성에 가야겠다고 다짐했어요. 행동력이 빠른 페르도나는 우주선을 타고 여행을 떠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지구에서 여행하던 중 외계 망원경에서 봤던 지구인을 만나 함께 모험을 떠나기로 약속했어요. 과연 페르도나는 지구의 여러 동물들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어딨지? 아, 혼자서 뭐 하는 거야? 홍채야!
아, 페르도나!
오늘 그래서 뭐 해?
오늘 라쿤 카페가 우리 첫 번째로 여기에서 체험할 거야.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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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멍이와 쿤이 라쿤 카페에서 뭐 해요?
오늘은 이제 미어캣이나 라쿤들은 조금 생소한 동물이니까 그런 동물들의 기본 특징이나 구별 방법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 동물들은 이제 기본적인 케어, 발톱 자르는 거나 털 빗는 거나 이런 것들 한번 오늘 같이 배워보려고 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귀엽죠?
똥심.
만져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뒤에 보면은 저희 애기들 이름이랑 프로필 다 있거든요.
어.
저희 여기 추추, 장군이, 장군이 딸 분홍이, 루루. 이름 뽀또.
헷갈리겠다.
화장실 쉬하면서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
너가 들고 있어.
날 물었어.
장군이는 엄마가 좀 잡을게. 일로 와.
앉아. 앉아. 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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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앉아.
앉아 실패.
앉아. 손. 코. 코.
흐이.
어이. 잘했어.
저희 손님들이 보면은 애기들 개인기 뭐 하시지 한번 알려드리고.
네. 어, 어, 안 돼. 장군아. 안 돼. 안 돼. 빗질한다.
원래 저희가 출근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동물들 이제 인사해주고 털 빗어주고 발톱 잘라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강아지들은 이렇게
음,
정방향으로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정방향으로 이렇게 빗어만 줘도
어, 어머.
어머.
장군 딸한테 왜 그래? 이렇게 빗어만 줘도 빗어달라고 이렇게 와요.
어,
그래서 이렇게 빗어주시면 돼요.
너무 착하다. 어떡하지?
귀여워.
씻어주세요.
어머, 가버렸다.
장군 일로 와요. 누나한테 가서 빗어달라고 하자.
일로 와.
밀려났어. <laughs>
어머, 밀려났어, 밀려났어.
통해서 밀려남. 아, 밀려나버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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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리 분홍이 갔어.
분홍이 다시 온.
이리 와.
분홍아, 또 해줘? 아이고, 시원해.
진짜 털 많이 빠진다.
그니까.
지금이 또 털갈이 시즌이잖아요.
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더 많이 빠지는. 이렇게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우와, 이거 어떻게,
아, 요거는 밑에를 여기 젤리 부분을 슉 누르면은 발톱이 나오거든요. 얘는 발톱을 안 꺼내요. 이렇게 슉 누르면, 맞아요, 맞아요.
아, 안 싫어하나 보다.
되게, 되게 착하다.
어, 잘라도 되겠니?
이게 또 고양이마다 다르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발톱 꺼내고 이렇게 슉 나와, 발톱 슉.
음,
네, 여기 있을게.
미안해. 내가 발톱 좀 자를게. 아유, 싫어. 아구, 싫어. 아구, 싫어. 귀여우면 못 자른다. 아우, 싫어. 아구, 싫어. 아구, 싫어. 어떻게 한 거야, 아깝다? 싫어. 미안해.
파이팅!
어떻게 했지, 아까? 쌤이? 미안해. 잠깐만. 언니가 자를게. 미안해.
컨트롤하기 힘들어. 어떡해.
아니,
이해해요. 근데 저희 고양이 뒷덜미를 안 잡아가지고 도망갔어.
어, 도망갔어.
좋아, 가만히 있는다. 좋아, 내가 한번 잘라보겠어.
넘겨줘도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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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베리 엄마가 잡아줄게. 그냥 그랬어. 그랬구나. 한 번만 자르자. 이렇게 넘겨줘도 돼요. 아니면.
어,
발가락 이제 고양이 누르는 거 싫어하는 애들도 있으니까. 베리 하나 남았다.
페리야, 미안해, 미안해.
오냐. 요거 하나 남았네. 요거 너무 싫어. 요거 다음에 자를까? 그 베리 간식 먹을까? 간식 줄게, 간식. 베리 간식 먹자.
미안해. 아이고, 털 날려.
미어캣 가자, 미어캣.
미약해.
저희 카페는 이제 동물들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각 룸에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다 판넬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손님들은 요거 판넬을 한 번씩 다 읽거든요.
음,
요거 어떤 판넬 있는지 한 번만 읽어보세요. 한번 보세요.
이용 시간 10분.
저희 미어캣들 먼저 와서 특징이랑 살펴보고 그 다음에 체험하는 것도 한번 배워볼게요.
네.
밑에 발 밑에 조심하고 그대로 들어오시면 돼요.
네.
거기 들어오세요.
어머, 안녕.
들어오세요.
안녕.
그리고 저희 이렇게 담요를 덮을 거예요.
네.
담요를 덮는 이유는 그 친구들이 사막에서 땅굴을 파면서 사는 친구들인데 타고 들어와서 쉬를 쌀 수가 있어요, 한 번씩.
아,
아,
그래서 저희 요거 덮는 거고 밑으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여기 옆쪽에 또 한 번만 요거 끼워서 고정할 거예요. 네, 요것만 고정하면 돼요.
귀여워.
캣타워도 되게 조그맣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조그맣죠. 네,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그 친구들 중에 제일 큰 친구 누가 제일 커 보여요, 혹시?
네. 얘요.
맞아요. 여기 제일 큰 친구가 서열 1등 미어캣 차르라고 해요. 그리고 나머지 두 마리 미어캣은 남매 미어캣인데요. 여기 핑크코 가신 친구가 누나 미르고요. 남동생 토르예요.
토르, 미르토르.
토르는 크기가 좀 작고 서열이 약해서 저희가 지금 bulk up 중이거든요. 그래서 어벤져스 토르처럼 힘이 세지라고 이름 토르라고 지어줬어요.
<laughs> 음,
지금 닭가슴살을 20개씩 먹으면서 열심히 몸집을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밥 줄 때는 이 친구들 하루에 조금씩 10개 정도 먹는 친구들이어서 이렇게 안에 숨겨주시면 되는데 그냥 먹으면 이 친구들이
귀엽.
어머어머.
먹을 거 밥 먹을 거야. 이렇게 숨겨서 주시면 돼요. 한번 숨겨서 줘보시겠어요?
아, 아우, 야야야. 우와, 천재인데? 여보, 저, 어머, 방금 얘가 박치기 했어, 얘. 싸운다. 밀려났어.
서열 1등인 친구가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몸을 엄청 몸통 박치기 하면서 밥을 다 사수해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 포로를 조금해서 닭가슴살을 먹으면서 bulk up을. 일어날 때 꼬리로 중심을 딱 잡거든요. 여기 딱 끼는 부분, 여기 딱 끝나는 부분에서 자르면 되거든요.
네.
아니면 끝에부터 조금씩 잘라보도록 해요. 여기 맨 끝에 긴 거 여기.
음,
맞아. 조금만 더. 여기 지금 살짝 흰데 보이죠?
이만큼이야?
맞아, 맞아. 아, 잘했어요. 오, good. 뒷발은 괜찮아요. 이거 다 하고 나면
<laughs> 하수연하네.
어, 또 하산하러 갔어.
저희 라쿤룸 들어갈 때는 이렇게 손님들이 여기 입장단 주의사항을 똑같이 읽고 들어가요. 우리 아까 미어캣에서 봤던 것처럼 똑같이 이거 한번 읽고 들어가면 돼요. 들어오세요. 이 친구들은 제가 2개월 아기 때부터 키웠던 친구들이랑 그리고 다른 곳에서 살다가 이제 파양이 돼서 온 친구들이 같이 살고 있는 라쿤들의 집이에요. 그래서 저희 직원들 친해질 때 이렇게 긁어주면은 이 친구들이 제일 좋아해서 마음을 빨리 열어요. 지금 여기 보면 살짝살짝 핥는 거 보이죠? 여기 만져서 기분 좋아요 라는 표현이에요.
네. 음,
여기 목덜미랑 꼬리는 라쿤들이 스스로 긁기 힘든 부분이라서 대신 긁어주면 엄청 좋아하거든요. 손 한번 이렇게 다 대보실래요? 이렇게 긁어주면 돼요. 그래서 저희 이제 처음에 직원들 오면은 친해질 때 여기 막 많이 긁어줘요.
귀여워.
나 너무 좋아. 어머,
특별한 팁이랄까요?
어머.
이렇게 영영영영 긁는 거 보이시죠? 요거는 엄청 기분 좋을 때 너무 좋아 하는 표현이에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아기 때부터 이렇게 사람이랑 같이 자라서 사람도 엄청 좋아하고 잘 따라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직원들이 익숙해지면은 출근하면은 저희 밤이가 와서 안아달라고 와서 막 이렇게 인사하러 와요.
네. 오, 되게 애교가 많네요.
어머. 대박.
안쪽에도 여기 데려가셔서 보세요.
네. 야, 멍이.
아, 맞아.
맞아요.
멍이.
멍이다. 멍. 늘어졌어.
맞아, 머리길래 딱 시신됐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 피었어.
얘 봐봐. 얘가 호두.
응, 맞아. 응. 얘가 치즈. 난 누구야?
쟤는 카메라. <laughs> 카메라 가려줄게.
카메라 무서워. 프로필에 보면은 밤이?
응.
누나 안아줘. 그새 또 친해졌어.
귀여워. 귀여워.
보면은 밤이가 이렇게 와서 안아달라고.
네.
어, 귀여워.
밤아야, 밤이야, 옳지. 아이고 예뻐.
네가
농심이.
아, 농심이.
밤이 올라이. 아, 여기 누나들 있다. 아까처럼 저희 친해질 때 이렇게 꼬리랑 뒷다리 이렇게 긁어주면
꼬리가 되게 동글동글하다.
귀엽죠, 그지?
네, 너무 귀여워요.
아, 귀여워.
아이, 좋아. 친해졌네, 누나랑.
귀여워.
페르도나 되게 좋아하네. <laughs>
응.
내려졌어.
잠깐만 기다려볼게요.
귀여워. 너는 농심이 맞지?
근데 오늘 1일 체험인데도 벌써 친해졌어.
그러게요. 되게 친화력이 좋네요.
어, 맞아요.
아, 일단 생각해놨어? 뭐? 아이씨. 조금 더, 조금 더.
오늘 멍이 와꾸니 미어캣 라쿤카페에서 체험해봤는데 둘 다 어땠어?
나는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다양하게 생활할 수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해.
나는 각자 동물들의 특징을 알 수 있어서 좋았고, 함께 모두 어울려 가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 나 나중에 이렇게 되는 게 꿈이야.
안녕.
안녕.
저는 원래 집에서 치즈라는 라쿤을 키우다가 치즈가 이제 점점 커지면서 집을 하도 부수기도 하고 좁은 공간에 있다 보니까 좀 예민해져서 치즈가 마음껏 부숴도 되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차려주고 싶어서 라쿤 카페를 창업하게 됐어요. 저는 저희 카페에 이제 취지가 동물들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면서 그리고 동물을 키우지 않는 사람들이나 키우는 사람들도 또 와서 행복하게 동물을 볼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 제 목표예요. 그래서 그 취지를 쭉 유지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사실 저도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이 카페를 차리게 된 건데 다른 일보다도 일을 할 때 동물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되게, 되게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꼭꼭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는 학생들을 위해서 본인이 좋아하는 반려동물 관련된 일을 꼭 잘 하셨으면, 꼭 목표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군이도 짝짝짝! <laughs>